<laughs> 둘은 되게 걸걸하죠? <laughs> 여보세요?
뭐부터 쳐볼까?
네.
어, 나 생크 쳤어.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 <laughs>
아싸! 오늘 저녁 내기 이기겠다. 어, 즐거운 라운드. 졸라. 밥 내기다.
잘 치세요.
오, good shot.
우와.
오. 이야.
오!
나갈 뻔했다요.
막창, 날 뻔. <laughs> 오!
진심으로 치지 마, 너.
나랑 비슷한 구질인데?
<laughs> 너보다 살았지롱.
왜?
나 커버 백 호로 바꿨어.
아니, 어, 너무 귀엽다.
부럽지? 부럽지?
어.
넌 그냥 커버잖아.
<laughs> 생커버 간지지.
<laughs> 어, 내가 이기면 비싼 거 먹어야지. <laughs> Good!
와.
와. 야, 화면 바뀌었어? 붙었나봐.
오! 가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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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씨. 나 적수 잘못 만난 것 같아. 대진할 때마다 약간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아니야, 얘 맨날 <laughs> 사기쳐.
이렇게 설레게.
생크는 연기였다요. 어, 아, 아시네요. <laughs>
와우!
와. 왜 저번이랑 연기.
예! 시작만 좋죠?
야, 나이스.
아, 예!
<laughs> 어, good.
와.
야, 잘한다. 생크 연기였냐, 진짜? 너 어제 연습했지?
어, 솔직히 조금 했거든?
와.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잖아.
와, 티 뒤로 날라오는 디테일까지 있다고?
아, 진짜 너무 웃기잖아. 야, 이거, 이거 뺀다.
오. 아니, 이거 민지, 민지 백이랑 내 채랑 더 세트 같은데? 와, 개추.
<laughs> 제가 이래도 된다 그랬어요.
어, 어떡해. 어, 어떡해, 나.
어? 반성하고 있어.
와, 개추. 아, 언행을 조심하겠습니다.
반성하고 있어. 어? 같이 스크린 치는 동반자 제일 얄미울 때가 뭔지 알아?
뭔데?
아, 진짜 자꾸 잘못 치고 있는데 나보다 잘 칠 때. <laughs> 누가 개 들었어? <laughs>
어. 스탑!
아싸, 멘탈 흔들리죠?
아니, 대박이야.
<laughs>
어떡해. 오! 오!
오!
아, 진짜.
오!
아니, 어떻게 가, 어떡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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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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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팅은 연기 아닌 듯이래. <laughs>
와.
그거 알지? 뒤에서 보고 들어가. 그래.
저 지금 약간 뚜껑이 열릴 것 같거든요?
어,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서 리플레이로 다시 보지 말고. <laughs>
아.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
하하하하.
<laughs> 그치?
아니야, 괜찮아. 음, 양파 안 한 게 어디야.
어. 그래.
어, 뭔가 친구가 들어온 것 같아.
친구가 들어왔다고?
아, 이제 가는 거야. 이제 시작하는 거야.
<laughs> 너 되게 좋아하지 마라.
오.
아, 왜 오라 그러는데? 드는 순간 왜 오라 그러는데?
아니.
드는 순간 갑자기 오! 이래.
오.
아야, 땡겼어. 아, 왜 땡기니? 오!
오, 저, 오!
오! 오! 오! 나가! 가!
대박, 훨씬 아니야?
가! 왔어, 컨시드! 아, 야. 오, 컨시드!
와, 대박! 아, 뭐야, 그냥 너무 아프게 때린 거 아니야? <laughs> 야, 진짜. 야, 너무 좋겠다, 퍼팅 안 해서.
어, 퍼팅 안 해서 너무 좋아.
와, 나 진짜 퍼팅 안 하고 싶다.
퍼팅 안 해서 너무 좋아. 누가 보면 홀인원 한 줄. <laughs> 오. 약간 페이드?
귀여워. 어. 오!
이야. 아싸, 퍼터 구경하겠다.
응.
아, 여유롭다. <laughs>
그만!
이 모습.
아, 진짜.
야, 과자 먹을래? <laughs>
오, 샷.
우측 가면 큰일 나. 감사합니다. 어유, 맛있어.
응.
어. <laughs> 페이드. 이야, 거리 짱짱걸.
오, 전략을 바꿔야겠어.
나이스. <laughs> 어떡해.
그냥 무조건 샷으로 붙여야 돼.
샷으로?
<laughs> 그래도 쓰리 빠따야.
<laughs>
오. 헉, 붙는 것 같아. 아니, 붙었다. 와, 뭐야.
야, 또 가. 가.
아, 또 퍼트 안 한 줄 알았네.
아. 오, Good.
오.
Good. 오. 퍼팅만 잘하면 골프 선수 해도 될 텐데 저희 골프 선수예요. <laughs>
와, 진짜 살려쳤어.
나이스.
아, 살았다.
<laughs>
파했다. 와우.
어씨. 지금 쳤는데 아씨 나왔잖아.
이지 파.
어씨. 그냥 진짜 툭 쳐야 되겠다.
뭐야, 코스 왜, 어떻게 생긴 거야?
아, 너 그러지 마. 너 진짜 적이냐? <laughs> 아니, 나 진짜 지금 알고 툭 쳤는데.
<laughs> 아니, 나 진짜 궁금해서.
<laughs> 오, good.
어?
어?
뭐야? 어?
어?
어? 와!
우와.
아니, 그림에 왜 저렇게 보여줘서 사람이 떨리게.
요, 아니야, 가고 있잖아.
오. 오, 대박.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아싸, 마타 안 한다!
대박, 나이스.
<laughs> 밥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야, 소고기 괜찮냐? <laughs> 여기 압구정 청담 비싸다. <laughs> 오, 조언대로 하는 거야?
여기 알려주신 것보다 적게 봐야 되나?
어, 조언해.
아우!
와, 와! 야, 조언이 먹혔어. 빨리 감사하다고 해.
감사합니다.
감사하다 그래.
덜 봤어요.
어, 어.
<laughs> 안 돼!
야, 벽, 벽 맞고 내려오면 되지.
이거 어떻게 쳐?
오비다. 봐줘, 바로. 어, <laughs> 봐줘, 바로.
어.
저 바로.
충분히 봐줘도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
나 이런 거 빼지 않쥬?
<laughs> 이번 왼쪽으로 땡겼죠. <laughs> 미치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살았어. 야, 어떤 분이 오늘 저녁은 오마카세 가지 않았는데? <laughs> 레슨 얼마나 해야 되냐, 우리?
어, 가나요? 아. 나 왜 이렇게 붙인 거에 기쁘지?
<laughs>
오!
아, 어, 야, 가지 마. <laughs> 가지 마.
오케이.
<laughs> 어.
아니, 근데 벌써 칠 번 홀이다? 진짜 대박이야.
뭘 대박이야. 너 뒤에서 빈스윙하고 있었냐? 아, 진짜.
아니, 이게 보였다고?
야, 사람의 눈은 옆으로 얼마나 긴 줄 아냐? 새로운 굿즈다, 진짜.
딴 거 쳐야겠다.
아니야, 근데 러프라서 너 이백까지 쳐도 돼.
우드가 자신이 없어. <laughs> 우드가 쪼르쪼르.
Good. Nice. 어우, 잘 친다.
어. 딱이네. 오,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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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아, 짧았어. 야, 십 미터 퍼터 어떻게 하냐?
아니. 아, 들렸다, 들렸다, 들렸다.
아니야, 잘한 것 같은데? 아, 나보다 잘한 것 같은데? 아, 비싸네. <laughs> 역시 친구 끼리끼리 맞네.
오, 와, 이게 맞는다고? 거리가? 좀 더 가라.
안, 안 맞는데요?
아.
<laughs> 너 엠비티아이 뭐냐?
나? 비밀 맞춰.
어, 너다. 어?
어, 뭐야.
비밀이라고?
어.
맞춰보라고? 어, 너 딱 봐도 아이는 아니야.
그거는 잘 봤다.
<laughs>
와, 대박이야.
방 빼. <laughs> 내려와.
나 진짜 대박이야. 아니, 나 우측, 우측 반컵인, 우측으로 봐야 되는데 나 왼쪽 보고 쳤어.
<laughs> 어, 바, 알아. <laughs>
<laughs> 진짜. 그래, 맛있는 거 먹자. 난 그래도 깜빡이는 잘 켜, 운전할 때.
어. 어, 알아? <laughs> 어, 세다.
와, 와, 와.
아닌가? 아닌가? 스톱! 스톱!
아니, 퍼터도 스핀이 먹냐고.
스톱! 아싸. 아싸.
그냥 되는 날이구나, 오늘.
<laughs>
오.
조금 얇게 맞긴 했어.
나이스. 어, 얇게 맞아서 더 잘 갔다.
<laughs> 매기는 거야, 뭐야?
<laughs> 어, 러닝 좋아요.
아, 진짜. 아, 너 왼쪽 보고 있었는데 내가 안 알려줬다 이거지? 어, <laughs> 오케이.
아, 그.
Good. 어, 이번 정타 맞았다.
와, 처음으로 드로우가 걸렸어. 와우.
야, 나 따라오지 마. 오! 야, 화면 바뀐 거 보니까, 야, 들어간다.
짧다.
아, 대박 잘했어.
아, 파있다.
어. 그거 알아? 나는 이걸로 만족해. <laughs> 이걸로 만족하라고.
벌써 막홀.
아쉬워?
너무 빨리 갔다. 오.
이번에는 조금. 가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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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샷. 오.
스톱. Good. 근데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laughs> 나이스.
와.
이야. 너는 볼거리를 만들어라. <laughs>
와, 벙커 뭐야?
아, 야, 진짜 커.
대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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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너 벙커냐? 헉, 붙었다.
오!
아, 마지막 홀 이쁘게 끝낼라고?
와.
보기 예약이요.
오, 들어왔다. 나랑 느낌이 달라, 퍼터가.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스핀이
아니, 너는 갖다 때리잖아. <laughs>
내 자신을 모르네.
어.
와.
오케이, 바이. <laughs>
너무 덜 봤나? <laughs> 오케이.
나이스.
아, 만족, 만족.
어, 라이언 춤춘다.
만족, 만족.